어서 들어오세요. 많이 추우셨죠? 방금까지 극야의 요새분들과 연락을 하고 있었어요. 그쪽도 여러모로 정신이 없었나 보더라고요. 저희들과 같은 팬텀 나이트의 화이트 팽의 탐색까지.
들었어, 제리. 화이트 팽에 그 망할 영감이 숨어 있었다며?
어떡해요? 저희가 함내를 조사할 땐 안 나왔잖아요.
네. 그래서 오히려 맹점이었던 거죠. 쇼그 씨가 화이트팽의 구조도를 확인하다가 과거엔 없던 빈 공간을 발견할 수 있었대요. 함교 아래에 위치한 데다가 생체 반응도 완전히 감출 수 있었다고 하더군요.
일종의 패닉룸이네요. 그러니 우리가 찾을 땐 안 나왔지.
그래서 어떻게 됐나요? 체포조를 파견했다고 합니까?
검은 양 팀이 갔다 오셨다고 해요. 늑대개 팀은 실종자 수색 및 거점 방어를 맡으셨고요. 다만 패닉룸까진 가보지 못하셨다고 해요. 그 전에 생각지도 못한 상대를 안나의 사념과 교전하게 되는 바람에요.
안나? 방금 안나라고 그랬냐?
사념이라니, 함내에 있는 안나의 클론들에게서요?
저, 저희가 갔을 땐 아무 반응도 없었잖아요. 그런데 왜 검은 양 팀이 갔을 때는...
정확히는 미스틸 테인 요원님께 반응했다고 해요. 그분께 강한 원망을 드러내며 그분이 지닌 마창을 빼앗으려 했다더군요.
우리 애들 때랑 비슷한 케이스로군. 미스틸테인도 안나에게서 비롯된 아이였지.
네. 하지만 안나의 사념이 유일하게 위상력으로 발현되지 않은 케이스였어요.
어째서? 이제 와서 발현될 계기가 있었을까요?
글쎄요. 지금으로선 미하엘 폰 키스크의 소행이 유력하겠죠. 이번 일로 검은 양 팀의 진입을 저지하고 미스틸테인 요원님께 큰 상처를 드렸으니까요.
상처. 찌르는 녀석 많이 슬퍼했냐?
통신을 하다 못 참고 잠시 쉬셔야 했을 정도로요. 그래도 지금쯤이면 많이 추스르셨을 거예요. 루나, 소마 세트 같이 미니윌로 가주시겠어요? 그리고 미스틸테인 요원님께 어떤 말씀이라도 좋으니 건네주세요. 여러분만이 할 수 있는, 안나를 아는 여러분이기에 할 수 있는 격려를요. 또 이야기 상대가 필요하면 말씀하세요.
아, 김제리 아저씨.
미스틸테인 요원님, 좀 진정이 되셨어요?
네, 죄송해요. 못난 모습을 보여드려서요. 저요, 몰랐어요. 그런 일이 있었을 줄은. 제가 모르는 곳에서 그런 일이 있었을 줄은. 그렇게 고통받으며 지내온 아이가 있었을 줄은. 그런 주제에 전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죠. 모두 다 잊고 태평하게 웃으며 지냈어요. 그래서 너무 화가 나고 슬퍼요. 제 창도 이런 제가 싫어졌나 봐요. 자꾸만 제게서 떠나려고 해요. 처음부터 미스틸테인은 제 창이 아니었나 봐요.
아니, 그건 아니야, 미스틸!
어, 루나 누나.
무슨 약한 소리를 하는 거야! 네가 왜 그런 죄책감을 느끼고 포기하라는 건데!
그래, 네가 어떤 심정인지는 알지만 정말 안나를 위하고 싶다면 그래서는 안 돼. 맞다, 찌르는 녀석아. 그랬다간 안나한테 엄청 혼날 거다.
혼난다고요? 하지만 그렇게나 날 미워했는데.
우리가 만났던 안나들도 그랬어. 저마다 다른 모습의 원령들로 나타나서 말이야. 원래라면 자신이 누렸어야 했을 삶이라고. 그 삶을 빼앗아간 우리들을 증오한다고 그랬지.
하지만 그래도 그게 다가 아니야. 한편으로는 우리를 위해주고 누구보다 아껴주고 결국 마지막에 가서는 자신의 삶마저 내어준 소중한 친구였어.
세트 안에 안나가 있다고 그랬다. 세트가 살아온 시간 속에 안나도 남아있다고.
안나가 죽어도 세트는 세트라고. 앞으로도 쭉 둘이서 하나라고 그랬다.
아, 그랬군요. 미워했지만 부정하지는 않은 거였네요.
응. 적어도 내 안에 안나는, 우리들이 만났던 안나는 그랬어.
미스티, 너도 다시 만나러 가봐. 그래서 이번엔 끝까지 대답을 듣고 와.
그래. 그때는 너도 세트 임금님의 부하로 삼아주마.
네, 저도 누나들처럼 안나하고 마주보고 올게요. 그리고 꼭 인정받을게요. 마창도, 제삼도, 저희 팀도요.
이거 참 쓸데없는 걱정이었군. 어떻게 일으켜줘야 하나 했는데 알아서들 일어났잖아.
그러게 선배. 정말 다들 너무 대견합니다. 그리고 교사로는 조금 분하군요. 아무것도 못했는데 알아서들 성장해버려서요. 새삼 제 자신의 미숙함을 통감하게 됩니다. 더욱 정진해야겠어요.
바보 녀석. 분하긴 뭐가 분하다는 거야. 원래 애들은 알아서 크는 거야. 그런 학생들을 떠나보내는 게 교사의 일인 거라고. 뭐, 대신 쓸쓸해지는 건 어쩔 수 없지만.